나눌 말씀은 시편 78편입니다. 시편 78편 34절부터 우리 오늘은 40절까지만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34절부터 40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실 때에 그들이 그에게 구하며 돌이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고,
하나님이 그들의 간섭이시며 지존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속자이심을 기억하였도다.
그러나 그들이 입으로 그에게 아첨하며 자기 혀로 그에게 거짓을 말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 향하는 그들의 마음이 정함이 없으며 그의 언약에 성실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그들은 육체이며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였음이라.
아멘. 우리 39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편 78편 말씀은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교훈하시는 말씀, 그래서 아삽의 시로 기록다 했는데, 주로 전체적인 배경의 내용들은 어디에서 이야기가 다뤄지고 있냐면 주로 다 광야 40년을 살아가면서 출애굽 과정에서 일어났던 것들을 반복하고 반복하고 돌이켜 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광야에서 제일 먼저 만났던 것이 물이 떨어졌고 양식이 떨어졌고, 근데 하나님이 물도 주셨고 양식도 채워주셨고, 그랬더니 이번에는 하나님 별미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통닭도 좀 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회식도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거는 주실 수 있겠는가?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쉽게 말하면 차라리 못 믿는 것보다도 더 못한 그런 인생들을 보여줬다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고기를 채워주셨을 때 메추라기를 자그마치 지상에 1m 가까운 가득 채워가지고 한 사람 적게 잡아도 10자루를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주셔가지고 하나님 채워주셨는데, 중요한 건 그렇게 해주셨을 때 하나님께 감사했느냐? 아니요. 성경에 보면 그들이 죄악 가운데, 욕심 가운데 막 그것을 즐기고 있다가 하나님이 그들을 치셨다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 주시는 복이 그들에겐 도리어 더 큰 채찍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결론은 이런 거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을 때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여줘야 될 것인가? 그때 우리가 주신 것에 대해서 만족하거나 그것에 너무 빠져 있거나 아니면 그것으로도 만족 못해서 더 많이 더 많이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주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뭐 할 줄 알아야 된다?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는 때때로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주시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내게 여전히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또한 뭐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 즉 다르게 말하면 기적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 때문에, 그러니까 관계만으로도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그러니까 일상의 감사, 평범한 것에 대한 감사, 그렇게 감사할 줄 알 때 하나님께 우리가 더 많은 것을 받아도 제대로 감사할 수 있는 인생이 되고 만다는 겁니다. 근데 그걸 제대로 깨닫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40년 어떻게 살았느냐? 지난주 우리 33절 말씀까지 봤는데 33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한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의 날들을 헛되이 보내게 하시며. 그들의 날들을 어떻게 보냈어요? 헛되게 보냈대. 헛되게. 제가 한번 소개했죠. 이집트 땅에서 가나안 땅 팔레스타인까지 아무리 천천히 걸어도 여유 있게 걸어도 2주만 하면 갈 수 있는 거리예요. 해변길로 해갖고 쭉쭉쭉 가면 2주 만에 갈 수 있는 거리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2주 만에 갈 길을 돌이키시고 홍해를 건너가게 만드시고 그리고 광야로 들어가게 하셔서 2년 동안 뭐 하셨냐면 하나님께서 약속의 율법을 주셨어요. 언약을 맺으셨어요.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내 말을 지키면 내가 책임을 져주겠다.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그렇게 약속하시고 절대 변치 않는 언약이라서 소금 언약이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자, 출애굽을 하고 2주 만에 갈 수 있는 거리를 하나님 2년 동안 돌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2년 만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어요. 정탐꾼들을 시켜가지고 40일 동안 돌아보게 만드시고 그때 돌아와서 아, 하나님이 주신 땅이 맞다, 우리 순종하자 그랬으면 바로 가나안 땅 들어갔으면 출애굽하고 2년 만에 가나안 땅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광야를 몇 년 동안 뺑뺑이를 돕니까? 그 뒤로 38년 동안, 다른 말하면 전체 합쳐서 40년을 방황했다. 왜 방황했느냐? 이유가 이겁니다. 방황한 이유가 한 가지입니다. 그들을 헛되이 보내게 하셨다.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헛되이 날려버렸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 약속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께 화를 분노를 일으키고 결국은 그들은 40년을 2년 만에 가야 될 수 있는 거리를 자그마치 몇 배입니까? 40년이니까 야, 10배, 20배, 20배를 뺑뺑이 돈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고 사업을 하고 공부를 하고 무엇을 해도 그 모든 것이 다 어떻더라? 헛되다. 이 말입니다. 헛되다. 그래서 솔로몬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뭐가 헛됩니까? 인생이. 그런 겁니까? 아니죠. 하나님 없이 살았던 인생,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존경하고 산 게 아니라 광야 생활은 불평, 불만, 원망으로 이루어져 있는, 점철되어 있는 인생, 그런 인생을 살게 되면 결국은 감사하지도 못하고 찬양하지도 못하고 그들은 헛된 인생을 살게 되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햇수를 두려움으로 보내게 하셨다. 아니, 40년을 하나님과 동행했으면, 하나님과 의지하고 살았으면 그게 왜 두렵겠습니까? 하나님께 매 맞으니까 두려운 거야. 어떤 매를 맞을까? 오늘 34절을 보십시다. 34절 시작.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실 때에 그들이 그에게 구하며 돌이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고. 그들이 40년을 두렵게 살았어요. 왜 두렵게 살았느냐? 오늘 보니까 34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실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시려고 광야로 불러내신 겁니까? 아니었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을 주시려고 불러냈습니다. 복 주시려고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서 불러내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끝마다 하는 일들마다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징계의 채찍을 드신 거예요. 매를 맞을 때마다 그들이 어떻게 했느냐? 정신을 살짝 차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요. 오늘 성경 말씀대로 표현하면 그들은요, 거짓으로 하나님께 그 회개함을 고백했어요. 민수기를 한번 찾아볼까요? 민수기 21장. 광야에서 그들이 어떤 죄를 지었는가 한번 봅시다. 반복되는데 민수기 21장 5절부터 7절까지 우리 한 절씩 나눠보겠습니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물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같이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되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기 보면 백성들이 하나님께 원망을 했어요. 뭐라고? 광야에 마실 물도 부족하고 먹을 음식도 부족한데 이 먹을 음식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주신 음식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걸 보고 뭐라고 말하냐? 처음에는 이게 무엇인가? 삶아 먹어도 맛있고 구워 먹어도 맛있고 튀겨 먹어도 맛있고, 쉽게 말하면 야, 별미네 별미. 처음에는 이렇게 반응해 놔놓고 그렇게 하다가 지금 뭐라고 말하냐니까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매일 주시는 만나를 먹으면서 하찮은 음식이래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셔서 사람들의 쉽게 말하면 죽음의 고통으로 인도해 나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서야 뭐라고 하느냐? 우리가 잘못했노라. 우리가 잘못했노라. 광야는 이게 계속 반복이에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 이걸 뺑뺑이 밖에 못 도는 거예요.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고통받다가 하나님께 부르짖었지요. 모세를 통해 구원해 주시니까 홍해 앞에서 갖고 원망하고 부르짖었지요. 광야로 끄집어내 주니까 물 없다고 원망하고 부르짖었죠. 그 다음에 먹을 것 없다고 부르짖었죠. 그 다음에 특식 없다고 부르짖었죠. 그런데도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을 찾기만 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주셔요? 하나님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합시다. 우리는요, 죄 안 짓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은혜 주실 때 감사하고 순종해서 죄하고 멀어진 삶을 사는 게 제일 복된 인생을 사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최고 좋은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때때로 실수하고 잘못된 길에 빠질지라도 그것을 깨우치고 즉시 돌이킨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새로운 은혜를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은혜 주신다는 겁니다. 35절을 보십시오. 뭐라고 말씀하나? 시작. 하나님이 그들의 반석이시며 지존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속자이심을 기억하였도다. 그들이요, 하나님을 바로 깨달을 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셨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믿고 찾아야 되는가? 우리가 어떻게 회개할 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가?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두 가지를 알아야 됩니다. 오늘 여기 보면 하나님 어떤 분이시다? 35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 어떤 분이시다? 반석이시다. 또한 하나님 어떤 분이시다?
지존하신 구속자이시.
구속자이시다. 하나님은 그들의 반석이시고 하나님은 그들의 구속자이시다. 이렇게 믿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걸 믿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 이런 단어입니다. 다윗이 항상 고백했죠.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이렇게 말했죠. 여러분, 반석이 뭡니까? 반석? 우리 집을 지을 때 지금은 기초공사를 콘크리트를 타설해 가지고 시멘트 넣고 철근을 넣고 그렇게 단단한 바닥을 만든 다음에 거기에다가 집을 짓지만 옛날에는 콘크리트가 없었잖아요. 그러면 집을 어디다가 지어요? 기초를?
반석 위에, 쉽게 말하면 큰 바위 위에, 튼튼한 돌 위에 거의 집을 짓는 거예요. 만약에 모래 위에 집을 기둥을 세우면 어떻게 될까요? 모래 위에 기둥을 세우면 집을 자꾸 자꾸 쌓아 올라가면 무게 때문에 집이 꺼지다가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우리가 집을 지을 때는 어디 짓는다? 모래에 짓는 게 아니라 반석 위에 짓는다. 이때 반석이란 말이 뭐냐? 기초다, 기초. 그러니까 기초가 튼튼해야 집이 안 넘어진다. 근데 하나님은 그들의 뭐가 되신다? 반석이 되신다 말은 하나님은 그들의 기초가 되신다. 뭐? 삶의 기초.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기초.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은 삶의 기준이 되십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잠언 주일날 우리 말씀 볼 때 뭐라 그랬습니까? 너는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해라. 잠언 3장에 하나님을 인정해라. 범사에 인정해라. 하나님을 인정하는 게 뭡니까? 우리 삶의 기초, 기준을 하나님께로 둬라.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은 우리의 뭐가 되신다? 구속자가 되신다. 구속자가 아니고 구속자가 되신다. 구속자가 뭡니까? 구속자? 다른 말로 하면 구원자. 구속, 구원, 속량 다 똑같은 단어죠. 뭐? 돈을 지불하고 구원해 주셨다. 구해 주셨다. 값을 치르고 도와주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위해 값을 치러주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값을 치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 하나님은 어떤 희생을 치르셨더라도 우리를 어떻게 해주신다? 구원해 주신다. 우리를 도와주신다. 이 사실을 믿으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광야에 아무리 험해도, 아무리 뱀이 나오고 아무리 무서운 일이 벌어져도 하나님께서 어떤 희생을 치르셨더라도 반드시 우리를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인도해 주실 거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래야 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러지 못했어요. 왜 못했느냐? 36절 읽어봅니다. 시작. 오늘 본문 돌아 시작. 그러나 그들이 입으로 그에게 아첨하며 자기 혀로 그에게 거짓을 말하였으니. 무슨 말입니까? 당장 매를 맞을 때는, 하나님께서 막 매를 치실 때는요, 하루에 3,000명도 죽고 막 지파 몇몇 지파는 통째로 사라져버리고, 그죠? 지진이 나서 땅이 꺼져버리기도 하고, 뱀이 와서 물기도 하고, 또 때로는 하나님께서 직접 불을 내려서 태워버리기도 하고, 막 그런 일들이 벌어졌거든요. 그런데 그걸 볼 때는 깜짝 놀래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삭삭삭삭 비는 거죠. 그때 우리 하는 말이 뭡니까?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이게 항상 그 말인 거예요. 그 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입으로는 하나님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러는데 그 마음은 어떠냐? 그의 혀로, 자기들의 혀로 하나님께 거짓말을 했다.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뭐가 없다? 경건의 능력이 없다. 우리의 겉과 속이 같아야 되는데 우리가 경건의 모양도 있고 경건의 능력도 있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을 믿는다 말은 하면서도 계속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는 진짜 능력을 가지지 못한 삶을 살았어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사랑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증거가 뭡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증거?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뭡니까? 요한일서 5장 3절에 보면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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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뭐다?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거다. 하나님 사랑한다는 말은 하나님 말씀 지키고 순종하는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지켜가지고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당연히 말씀을 지키게 돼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구원받는 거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사랑으로 구원받는 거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우리도 마찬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도 마찬가지고 뭘로 구원받냐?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거예요. 그 은혜를 믿음으로, 그 믿음이 뭘로 나타나냐? 순종함으로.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이 순종하는데 순종 안 하면 뭐가 없는 거야? 사랑이 없는 거야. 이 말이거든요. 36절 끝에 보면 그들은 하나님께 거짓을 말했대. 여러분, 하나님께 거짓말하면 통합니까? 사람은 거짓말해도 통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거짓으로 안 통해요. 안 통하는데도 그들은 그런 짓을 벌였다는 거예요. 자, 37절 시작. 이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향하는 그들의 마음이 정함이 없으며 그의 언약에 성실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그들의 마음에 뭐가 없다? 정함이 없대. 정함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입으로는 발린 소리를 하면서도 실제로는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느냐? 하나님을 향한 정한 마음이 없었어. 이 정함이 없는 것에 대해서 신약에 보면 한마디 하는데요. 우리 한 번만 더 찾아봅시다. 야고보서 1장 6절. 야고보서 1장 6절부터 말씀 한번 쭉 읽어봅시다. 야고보, 신약성경 야고보 1장 히브리서 다음에 야고보서 6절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여기 보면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라? 믿음으로 기도해라. 의심하지 말아라. 만약에 기도해놓고 의심하는 것은 마치 뭐와 같다? 바다 물결 같다. 풍랑이는 바다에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다. 이런 사람은 주께 기도해도 소용이 없다. 왜냐? 두 마음 때문이다. 정함이 없다는 말은, 다르게 말하면 정함이 있다는 말은 마음이 하나다, 두 개다? 하나다. 하나님을 믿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이게 아니고요. 정함이 없다는 말은 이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이게 왔다 갔다. 바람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믿었다가 안 믿었다, 믿었다 안 믿었다 이런데, 정함이 있다는 말은 한번 믿으면 믿음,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이런 거라고. 마음에 정함이 없으니 어떻게 행동하느냐? 37절 다시 본문, 오늘 마지막 본문 돌아보십시오. 오늘 본문 37절 마지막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의 언약에 성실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성실하지 않다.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성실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이 성실의 말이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켰다가 말았다, 지켰다 말았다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정함이 없는 거죠. 그러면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매번 말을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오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결론입니다. 38절 39절 읽어봅니다. 자, 같이 봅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그들은 육체이고 가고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 긍휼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정말 마음에 사랑이 넘치는 분이시다. 그래서 죄악을 덮어주시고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진노를 화를 내셨다가 여러 번 돌이키셨다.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우리는 화냈다 하면 한 번 내고 참고 두 번 내고 참고 한 세 번쯤만 화내고 나면 다시는 안 만날 거다, 이렇게 우리가 마음을 독하게 먹게 되는데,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여러 번 돌이키셨다. 화를 내셨는데도 화를 다 쏟아버리지 않으셨. 만약에 하나님 다 쏟아버렸다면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사라졌을 거예요.
근데 다 쏟지 않으셔서 그들이 광야 40년 끝날 때 보니까 출발할 때 남자가 몇 명이었어요? 출발할 때 몇 명? 장정만 몇 명? 60만 명. 광야 생활 끝날 때 민수기의 끝에 가서 인구를 다시 조사하거든요. 그래 그때는 몇 명? 역시 40, 60만 명. 안 바뀌어요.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다 쓸어버릴 수도 있었는데 하나님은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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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주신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는가? 우리가 어떤 존재다? 육체다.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바람이다. 우리는 뭐와 같다? 바람과 같고 우리 육체가 너무나 연약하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돌아봐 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남은 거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런 게 아니고요. 다윗도 똑같았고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똑같았고요. 또 우리들도 똑같았어요. 그러니까 은혜를 잊어버리는 순간 가룟 유다나 베드로나 다를 바가 없었어요. 똑같았어요. 우리도 역시 똑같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본질을 다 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육체라는 것을 인정하십니다. 알고 계십니다. 또 우리가 바람이란 것도 잘 아십니다. 바람이란 게 뭐예요? 바람은 이리 불었다가 저리 불었다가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믿음이 있다가도 푹 자빠지고, 찬송을 부르다가도 불평하고, 우리가 막 기뻐하다가도 엉엉 울면서 때로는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게 이게 인간이다. 그걸 하나님이 우리를 아셨기 때문에 계속 포기하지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용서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 반석이시고, 하나님은 반석이시고 구속자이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이시고 우리의 구속자이시고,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존재라는 것을 알고 계신다? 바람과 같은 존재다. 우리가 육체다. 육체란 말이 한계가 있다. 그러니까 육체를 한계를 가지고 있고 마음에 바람과 같이 흔들림이 있고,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용서해 주셔서 우리가 살아난 거지. 이거 우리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신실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게 아니에요. 우리는 여전히 넘어지고 실수할 수밖에 없고 그런 부족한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언제까지? 천국 갈 때까지. 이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이 은혜를 잊지 않으면 반드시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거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는, 그게 바로 우리 하이섬교회 식구들이 살아가는 복의 근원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이스라엘 역사 속에 특히 광야에서 수없이 많이 불평하고 원망하며 실패했던 이스라엘 민족을 돌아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실패가 아니라 우리들의 실패입니다. 우리들의 부족함을 이스라엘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가 육체이며 정말 이리 불었다가 저리 불었다가 사라지는 바람과 같은 존재임을 아셨기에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끊임없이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그 진노를 멈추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땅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 하이섬교회 식구들이 살아가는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의 이런 긍휼과 사랑을 잊지 않고 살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항상 감사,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